자 우리 네, 네, 멤버들 네, 중에 네. 나는 지금 최고 기록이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덕배원이 까진가요 예. 앙컴은 아니에요? 아예안컴은 없죠. 안컴은 없네요. 예. 야 그래도 나 덕과 정도면 대단한 생각한 게아 오늘 확실히 보여줬어요. 덕배의 파워. 가만히 있어도 이게 팔리는 저것까지. 아예 존예취미. 존예취 침이여해! 침이여! 침이이님도반타 정말 좋습니다. 야또맥점 누구야? 아잘잘잘 여러분들 일단은 진짜 이대로 끝나 나는 진짜 여한이 없을 것 같아. 진짜 97공수 너무 너무 감사드리데 죄송한데 입에 침좀 발라요. 입이 존나 바짝 말랐어요. 좀 받아 드릴까요? 입이 말랐어. 솔직 말해도 돼요?

야, 다 앞으로 나오세요, <laughs> 앞으로 나오세요. 해냈습니다. 와. 레전드, 맨날 말로 말로 그 백공수. 앙앤터 여러분들, 설립 이후로 최초로 백공수로 넘어서 현재 백공수 넘고 1점을 더 받았습니다. 와. 진짜 여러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한테 감사의 의미를 달려서 다시 큰자랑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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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레전드다. 대 울지 마세요 옆에서. 와, 미쳤다 이거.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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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야, 다 빨리 와 빨리, 빨리 와봐봐 뭐야 봐야야 뭐야, 뭐야?